안녕, 팡구예요. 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입대 전에 했던 디지몬 RPG 근본 디지몬 키우기 시리즈 팔몬 편을 할 생각입니다. 이게 팔몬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아주 옛날에 나온 어드벤처 근본 이제 파트너 디지몬인데, 이 팔몬도 처음 출시 때처럼 모델링이 싹 다 그대로입니다. 아주 좋죠. 근데 대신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뭐 카드 진화 여러 가지 생기고 로제몬 X항체가 나오면서 이렇게 로제몬 X도 아주 이쁘게 나왔죠. 이게 로제몬 X가 제가 입대하기 전에 40억이었는데 지금 그 판권 이슈로 단종돼가지고 그 100억 가까이에 팔리더라고. 이 쓰레기인데. 그래서 X항체는 못 구했다. 뭐 디지크로스 특수진화 뭐 라플레시몬 있는데 라플레시몬은 나중에 로터스몬 키울 때 하고, 오늘은 로제몬 그리고 올림푸스 12신 디지몬인 미네르바몬과 메르바몬. 오우, 야, 이거 뭐냐? 이거 전체 용거 아니에요? 암튼 저 둘까지 키울 생각입니다. 아, 그럼 잡으러 갈까요? 유라몬을 잡으러 가봅시다. 너 어딨니? 유라몬. 온몸을 가늘고 길게 부드러운 털 같은 것으로 덮인 종자형 디지몬. 행정국 서쪽. 아, 행정국 서쪽으로. 유라몬. 유라몬. 넌 내 거야. 야! 이름을 뭘로 할까요? LZ티움. <laughs> 자, 그러면 유라몬 스킬 한번 볼까? 일단 평타입니다. 탁! 오! 백덤블링을 하네. 지리는데? 거품광선은 똑같겠죠? 자, 유라몬 1번 스킬 끈끈이 거품. 아, 다른 유년기들이랑 똑같네. 미네르바몬까지 키워야 되는데, 아, 로제몬까지 키우고 미네르바몬까지 봐야 되는데, 얘 카드 진화의 특정 그 레벨 있잖아요? 카드 진화 몇 찍어야 되냐? 자, 메르바몬, 미네르바몬 가져줍니다. 자, 메르바몬 조건 81. 시벌? 아니 뭐 81이야 개빡치게. 81 어디서 찍어야 빠르더라? 일단 주레이몬 잡다가 한 번에 up 안되면 하늘던전 갔었나? 내 기억엔 그래. 확률 뚫기? 확률 뚫다가 카드 잃으면. 카드 잃으면! 자, 팔몬입니다. 야, 개근본. 팔몬 원래 발이 노란색이냐? 약간 오리발 같이 생겼네요. 그래픽이 이렇다 보니까. 팔몬은 식물형 디지몬인데 이게 파충류 느낌으로 진화했지만 식물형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옛날에 고질라 만화에 식물형 괴물이 있는데 그걸 모티브로 땄다고 해요. 그리고 얘가 대가리에서 악취가 뒤지게 나서 대형 디지몬도 도망간다고 합니다. 그런 설정이 있어. 미나야, 대단한 녀석이었구나. 자, 아무튼 한번 볼까요? 나 진짜 제가 옛날 옛날 디알 시절에 팔몬을 안 했어요. 애초에 팔몬 유저가 많이 없었어. 다 그냥 <laughs> 아구몬, 파피몬, 듀크몬, 아니면 테이머즈 애들, 뭐 어드벤처 애들, 뭐 세라피몬 이런 거 키웠지 팔몬은 굳이 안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에다가 뭐 스탯이 그렇게 좋지도 않아. 근데 가끔 니드몬, 릴리몬 팬들이 키우긴 했죠. 아무튼 평타부터 볼까요?
아! 평타가 독줄기 공격이네? 한 번 더 봐. 아찌? <laughs> 그냥 손톱 늘어나죠. 자, 1번 스킬은 독줄 조이기, 근거리 단일기고요. 독줄 조이기! 아, 뭐야? 스킬 맞지? 에잇! 아, 뭐야? 아니, 평타가 오히려 이게 스킬 아니냐? 야, 이거 F2랑 기본 공격 바꿔라. <laughs> 자, 2번 스킬은 악취 공격, 원거리 단일기고요. 뭐야? 독줄기 공격이 없네요. 어드벤처랑 다르네. 에잇! 악취 공격. 암네샷. 미라몬 정신을 못 차리죠. 자, 그럼 대망의 성숙기 니드몬. 야씨, 권투 글러브 낀 선인장 디지몬입니다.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에 니드몬 닮은 친구가 있죠. 자, 일단 평타부터 볼까. 하야! 오! 좀 간진데 이거? 어퍼컷. 소류겐! 자, 1번 스킬은 바늘펀치. 바늘펀치랑 바늘뿜기가 있네요. <laughs> 이 새끼 권투 글러브 꼈으면서 뭔 바늘펀치요? 바늘펀치! 아! 팔몬 특인가? 1번 스킬이 평타보다 구려 보인다. 자, 2번 스킬은 바늘 뿜기, 근본이죠. 오! 야, 이건 좀 이펙트가 있다. 바늘 뿜기! 좀 바늘이 아니라 비듬 같아 보이긴 하는데 나쁘지 않아. 자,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망의 완전체. 이 니드몬의 성장기잖아요? 아니, 성장기래. 선인장이잖아요? 선인장에서 꽃이 펴가지고 그 꽃에서 릴리몬이 나오는 그런 연출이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나왔죠. 릴리몬! 야! 꽃의 요정 릴리몬입니다. 미소녀 여자 식물형 캐릭터가 됐죠. 릴리몬이 참 이뻐. 평타 붙어볼까요? <laughs> 아, 뭐야 이거? 앙앙 <laughs> 앙타를 부리네요. 1번 스킬은 꽃잎포. 이게 사실 꽃잎포랑 양손 꽃잎포가 있는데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그냥 전부 꽃잎포로 나옵니다. 둘 다 양손으로 쏘긴 해. 사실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꽃잎포! 오! 이건 좀 이펙트 생긴 것 같은데 나중에? 야, 근데 꽃잎이 아니라 약간 그 현미경으로 본 아메바 같다? 아메바포. 그러니까 이거 바뀌었네요, 이펙트가. 자, 2번 스킬은 양손 꽃잎포. 이건 원거리 전공기고요. 야, 연출은 진짜 양손으로 쏘네. 에잇 에잇 싹싹. 근데 아파 보이는 건 이게 훨씬 아파 보인다? 아닌가? 둘 다 약해 보인다. 평타가 제일 세 보이네. 탁! 자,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궁극체 로제몬을 봐야죠. 로제몬은 이 디지몬 어드벤처 오리지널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팔몬의 궁극체 디지몬이고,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에도, 그리고 트라이에 나왔냐? 안 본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암튼 트라이에 나올 겁니다. 로제몬. 야! 빨간 장미 대가리에 노란 머리, 녹색 망토를 끼고 있습니다. 자, 평타부터 볼까?
앙? 안아줘요. 그냥 가시채찍과 함께 끌어안아 버리는 것 같지만 사실 채찍으로 때리는 거겠죠? 건방진 나이트몬 찰싹! 자, 1번 스킬은 가시발사. 아무래도 장미이기 때문에 니드몬 때처럼 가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바늘이 아니라 가시, 뿜기가 아니라 발사. 오! 아, 이거 전공기였구나. 가시발사! 근데 이름은 가시발사인데 이펙트는 그냥 꽃잎 발사네요. 나쁘지 않고. 2번 스킬 채찍 때리기. 오! 오! 이거 좀 찰진데? 여러분, 채찍 소리. 찰싹! <laughs> 이거 되게 옛날에 있던 그 안드로몬 안드로검 그거 아니냐? 평타 소리 아니냐? 아무튼 채찍 휘두르는 소리가 굉장히 찰지네요. 역시 근본 디지몬이야. 근데 이거 이펙트도 내가 보니까 이펙트 이거 나중에 생긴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로제몬까지 봤고 이제 카드진화 미네르바몬과 메르바몬을 보러 가봅시다. 아뿅! 아니 아슈! 자, 이게 미네르바몬과 메르바몬이 있습니다. 이게 둘 다 같은 디지몬이에요. 올림푸스 12신 중 한 명인 미네르바몬. 이 미네르바몬이 진화가 아니야. 성장을 하면 메르바몬이 됩니다. 그런 설정이에요. 자, 그리고 이게 진화 확률 100%지만 이거 조건 하나 어길 때마다 확률 15%가 낮아지기 때문에 포켓몬 다 전역했는데 믿는다? 믿는다? 일단 미네르바몬. 야, 그냥 아예 다른 디지몬이 됩니다. 진짜 진화를 변경할 거야? 아, 당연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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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렉 걸려서 실패한 줄 알았잖아. 건방진 포켓몬 오래간만에 간 떨렸다. 자, 그럼 보러 가볼까? 오, 메르바몬이랑 150이야? 이 베르제브몬 크로스워즈 모드랑 합체한 저 버전인데 좋나봐요. 아무튼 겉모습은 대가리에 뱀 같은 걸 쓰고 있고 큰 대검과 그 그랜드 체이스 엘리시스 같네. 방패 좀 옷이 좀 짧습니다. 미네르바몬이 참고로 X상체가 있는데 메르바몬 X상체가 아니라 미네르바몬 X상체고 여기선 미친 SD 캐릭터가 돼요. 그리고 복장이 진짜 이상해져. 이게 여기서 보니까 안 보이는데 이 일러스트를 보면은 진짜 답이 없습니다. 복장이 검을 타고 다니죠. 미네르바몬 X상체는 디알에서 좀 좋아가지고 옛날에 출시 때는 쓰였는데 지금은 모르겠다. 암튼 스킬을 봐볼까요? 평타부터 봅시다. 아, 되게 프레임이 하나 둘 셋 넷 한 5프레임 되는 것 같다 평타가. 어라? 자, 1번 스킬 Madness Merry-Go-Round. 뭔가 설정이 있을 텐데 무슨 뜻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다. 근거리 전공기고요. 오, 뭐야 이거. 야, 개간지나는데? 빙글빙글 가렌마냥 돌다가 멈춰서 내려찍기. 야씨, 이거 이펙트가 구린데도 상당히 찰지네요. 자, 2번 스킬 스트라이크 롤.
야! 컷신 있어! 한 바퀴 덤블링 한 다음에 내려찍기. 얜 다 내려찍기네. 컷신 없어야 좀 이쁠 것 같다, 이번 스킬은. 하이야! 자, 그럼 이제 미네르바몬 봤으니까 메르바몬으로 성장을 하러 갑시다. 엄마! <laughs> 자, 카드 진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85% 확률. 제발. 야, 이 뱀 대가리가 빛바랜 거 마냥 연해지고 이제 얼굴이 되게 되게 한 30대처럼 <laughs> 되죠? 그리고 머리카락 색깔도 청록색으로 바뀌죠? 세월의 흔적이야. 진짜 진화를 변경할 거야? 아, 당연하죠! 휴. 85% 두 번. 간단하지. 야, 확실히 성장한 만큼 굉장히 커졌어요. 왼팔에 있던 방패가 뱀이 됐죠. 이거 메두사냐? 그리고 오른쪽에 들고 있던 대검도 조금 더 커진 느낌이고 복장도 싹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laughs> 바스 모핑이 들어가 있어. 이거 전체 용가 맞냐? 움직임이 참 그래요. 아무튼 평타부터 봅시다. 오! 오, 이거 좀 평타 부드럽다? 싹? 아까 <laughs> 미네르바몬은 한 5프레임 돼 보였는데 얘는 딱 60프레임 느낌이에요. 역시 성장한 만큼 마음이 여유로워져서, 마음이 거대해져서 싹 활 썰듯이 썰어버리네요. 자, 1번 스킬 매드니스 메리고라운드 DX 디럭스죠? <laughs> 이름 그대로네. 근거리 전공이고요. 똑같네. 똑같이 내려치기겠네. 야! 아까처럼 빙글빙글 도는데 얘는 뭔가 이펙트가 요즘 디지몬 느낌이 나죠? 데마시아! <laughs> 자, 2번 스킬은 Final Strike Roll. 근거리 단일기고요. 기술 이름 왜 이러냐? 되게 초딩같이 지었네. 오! 아, 역시 컷신도 있고. 야, 이게 내려찍을 때 진동이 좀 찰지네. 찰싹! 아, 근데 이게 효과음 그 특유의 디알 특유의 광 소리가 있거든요? 근데 찰싹 소리를 썼네, 효과음을. 약간 다음 진화체를 위해서 기대컨을 했나? 야, 근데 컷신 좋은데? 자, 아무튼 이렇게 근본 디지몬 키우기 시리즈 팔몬 메르바몬과 미네르바몬까지 해가지고 키워봤습니다. 이 메르바몬이 좀 이쁘네. 로제몬이 기억에서 잊혀져 버렸다. 근본 디지몬 키우기인데. 암튼 다음 키울 디지몬은 텐타몬입니다. 아, 그럼 봐주셔서 감사해요. 뿅!